한국 방문의 기념 제이십일 회 하이원 서울가요 대상 마지막 본상 시상이 이어집니다. 에이엔씨바이오 홀딩스 대표이사 김광래님, 배우 백진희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백진희입니다.
안녕하세요. 김광래입니다.
제가 오늘 이 자리에 시상 게스트로 오긴 왔지만 사실 제 본심은 팬심이 더 큰데요. 슈퍼주니어, 비스트, 카라, 소녀시대 등등. 제가 이분들의 이름을 말하니까 객석에서 막 지금 함성이 터져 나오는데요. 저도 여러분들처럼 막 소리 지르고 싶어지네요.
어, 저희 회사도 어, 이런 여러분들이 더 성장할 수 있도록 든든한 조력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네, 대표이사님이 계셔서 내년 서울가요대상은 더욱 성대하게 치러질 것 같네요. 내년에도 기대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마지막 본상 수상팀을 시상해야겠죠? 발표해 주시죠.
아시는 분이죠?
아니요.
자, 이십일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이승기.
다 잘하는 것 같지만 어, 딱 하나 못하는 게 있다 그래요. 길을 잘 못 찾는다 그래요. 길치입니다. <laughs> 어떻게 수상석을 잘 찾... 수상을 축하드리겠습니다. 계속해서 다음 수상 이어가겠습니다. 백진희 씨,
네, 음, 이제 마지막 본상 수상팀을 발표할까요? 과연 누굴지 발표해 주시죠.
어, 이분들은 백진희 씨가 직접 발표해 주셔야 더 즐거워할 것 같습니다. 발표해 주시죠.
네, 제이십일 회 하이원 서울가요대상 본상 슈퍼주니어 축하드립니다.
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. 자, 수상 소감 한번 에, 들어봐야겠죠. 아.